줄기상추입니다. 뚱채라고도 불리고 줄기상추라고도 하는데요. 요거는 잎도 맛있지만 줄기가 훨씬 더 꼬들꼬들하게 맛있죠. 그래서 요거를 포트묘로 옮겨 심으려고 합니다. 요거는 화장솜이에요. 화장솜을 요 포트묘 바닥에 구멍이 있죠? 여기다가 하나씩 넣을 겁니다. 여기 넣으면은 어, 수분도 잘 빠지고 좋답니다. 화장솜을 이렇게 다 깔았습니다. 화장솜 얼마 안 해요. 다이소 가면은 어, 이천 원만 주면은 이렇게 풍족하게 쓰고도 남습니다. 어, 요 포트묘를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해당이 안 되겠지만 저처럼 작게 화분에 꽃씨를 포트묘 한다든지 아니면 텃밭에 어, 이렇게 모종 심을 거 하는 거는 요 화장솜을 하면은 도움이 된답니다. 흙이 안 쓸려 내려가죠, 바닥으로. 흙을 이렇게 꾹꾹 눌러서 담았습니다. 뿌리가 그 당시 이렇게 깊이 내렸어요. 자, 이걸로 어, 보이시나요? 뿌리를 살짝 알로 밀어서 이렇게. 저도 요 포트묘는 처음 해보는데요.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해봅니다. 상추는 웬만하면 잘 살기 때문에 괜찮지 싶어요. 씨뿌리가 제법 나왔죠? 자, 이렇게 세 판을 다 심었습니다. 밭에 씨앗으로 뿌린 것도 있는데요. 어, 그거는 좀 성장이 조금 늦을 듯 해요. 왜냐면 아직까지 올라오질 않았더라고요. 지난, 지난주에 제가 심었죠. 일주일 됐는데도 아직 올라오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이렇게 포토묘로 요거부터 먼저 키워서 심으면 요거 수확을 해서 먹을 즈음에는 걔네들이 성장을 하겠죠. 이렇게 다 심어서 물까지 줬습니다. 뿌리가 잘 내리도록 며칠 기다려 보겠습니다. 이상 silvia네 텃밭이었습니다.